안녕하세요. 삼십 대 여성으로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 저는 얼마 전 남편과 이혼한 일이 있었답니다. 이혼을 처음 하게 됐을 때는 세상이 다 뒤집어진 것 같았고 혼란스러운 마음에 눈물만 흘리던 저였죠. 더군다나 아빠까지 이른 마당이니 세상에 의지할 사람 하나 없고 외롭게만 느껴졌었는데요. 최근에는 많이 회복해서 이런저런 사람들을 만나면서 행복한 일상을 되찾아가고 있답니다. 오히려 마음에 맞지 않고 저를 돈으로만 취급하는 사람이었던 남편과 진즉에 헤어질 걸 하고 안도하게 될 때도 있고요. 같이 있을 때는 전혀 몰랐었는데 헤어지고 나니까 남편이었던 인간이 얼마나 한심하고 모자란 인간이었는지, 그런 남편을 좋다고 따라다녔던 저는 또 얼마나 눈이 멀어 있었는지를 깨달을 수가 있었죠. 그 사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내 눈에 흙이 들어가는 한이 있어도 그놈은 절대 안 된다. 척 봐도 껄렁하기가 말도 할 수 없을 정도인데다가 문신까지 했더만. 문신을 했다는 걸로 내가 뭐라고 하고 싶은 건 아니다. 하지만 적어도 결혼하겠다는 사람 아빠를 보러 온 입장이면 문신을 가리든지 해야 될 거 아니냐. 그런 최소한의 성의도 없이 내 딸을 데려가겠다는 놈을 내가 인정하라는 거냐?
아빠, 진철 씨도 그냥 사람이 솔직하고 거침이 없어서 그런 거야. 표현하는 방식이 서툴 뿐 그 사람한테 인성적으로 문제가 있다던가 그런 게 아니라니까? 아빠가 오히려 그렇게 편견을 가지고 보니까 말도 안 되는 시험 같은 거 하면서 진철 씨 괜히 힘들게 한 거잖아.
내가 무슨 시험을 했다고 그러냐?
진철 씨가 못 먹는 거 있다고 하니까 그런 사람은 까다로워서 안 된다면서 농담식으로 은근히 핀잔 줬잖아. 게다가 젓가락질 제대로 못하는 거 보면서 젓가락질 어디서 배웠냐고 묻기까지 하고.
내가 핀잔을 준 게 아니라 농담을 한 거다. 그런 말도 한마디 못하면 세상 무서워서 사람들 만나지도 못하겠구나.
아빠는 편하게 새엄마랑 결혼해놓고 내 결혼은 왜 반대하는 거야? 어차피 나도 결혼 실패하면은 새로 좋은 사람 만나면 그만인 거 아니야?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니? 게다가 네 새 엄마라는 사람을 내가 한번 겪어봤으니까 하는 말이다. 돈 보고 결혼한 관계라는 게 당장에는 매끄럽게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도 위기가 생기거나 다른 좋은 사람 만날 수 있겠다 싶으면 금방 갈아타지는 거다. 네가 그놈한테 어떤 식으로 어필을 했는지 듣고 나니까 더더욱 걱정이 돼서 하는 말 아니냐.
진철 씨, 내가 비싼 물건 좋아한다는 정도만 알고 있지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건물을 갖고 있는지 뭐 그런 것 하나도 몰라. 아빠가 부자인 것도 제대로 모르고 있는 사람이라고.
어차피 말해도 소용없을 것 같으니까 내가 딱 한마디만 하면 너도 이제 나이 서른이고 앞으로 살아갈 날이 창창하다면 창창한 상황이다. 그런데 사람은 말이다. 함부로 믿는 게 아니야. 어떤 문제를 겪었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이고 어떤 말과 행동을 하는지가 진짜 그 사람의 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 그러니까 지금 네가 판단한 그 녀석의 모습을 가지고 진짜 모습을 봤다고 절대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다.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게 다야? 나는 솔직히 아빠 재산도 필요 없고 그냥 진철 씨랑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면 그만이거든? 근데 아빠가 결혼 허락해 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아빠도 새 엄마한테 이혼당한 마당에 내가 아빠마저 버리기를 바라는 거야?
결혼하고 싶으면 해라. 정 네 마음이 그렇다면 말리지는 않으마. 하지만 절대 내가 부자라는 거는 밝히지 마라. 나한테서 어느 정도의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는지도 말하지 말고.
내가 돈이 얼마나 있든지 상관없이 나 아껴주고 좋아해주는 사람이라니까?
그래, 그렇다면은 네가 가난하다고 해도 상관없어 할 사람이겠구나. 만약 네가 이야기 안 하고 삼 년 넘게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고 하면 내 재산 얼마든지 너한테 다 물려주고 그 녀석도 내 사위로 인정해주든지 하마. 이거면 되겠니?
내기를 하자는 거야? 좋아, 그렇게 할게. 내 남편 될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아빠한테 똑똑히 보여줄 테니까 기대하고 계셔. 저는 아빠가 사람 보는 눈이 없다고 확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를 낳았던 친엄마는 다른 남자와 바람이 나서 이혼을 당한 사람이었고 새엄마 역시도 다른 남자와 바람이 나서 이혼을 하게 된 상황이었으니 말이죠. 친엄마야 어쩔 수 없었다지만 새엄마 쪽은 확실히 바람을 필 것 같았고 아빠의 재산을 노리고 결혼한 것이 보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빠와 달리 제가 사람 보는 눈이 확실하다고 믿고 있었고 남편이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적어도 결혼하고 반년 정도 지날 때까지는 남편이 저에게 그렇게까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지는 않았었지만 점차 돈과 관련해서 궁색하거나 저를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닌가 생각되는 모습들이 보이더라고요. 오빠, 오늘 오빠가 해준 해물탕 맛있긴 했는데 그거 먹고 나서 계속 속이 미식거리네? 혹시 유통기한 지난 거 아니야?
유통기한이 왜 지나? 신선한 제품으로 만든 거고 너 맛있게 먹으라고 내가 정성스럽게 요리한 건데. 재료 하나하나 사서 내가 손질한 건데 그렇게 맛이 없었어? 속이 미식거릴 정도였냐고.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하면 내가 이해해줄게.
상한 음식으로 만든 거 맞지?
상한 음식이라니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네.
오빠가 밀키트로 구매한 거 유통기한 한참 지난 걸로 나 요리해준 거 이미 다 봤어. 밀키트를 살 거면 신선한 걸로 사지 왜 유통기한이 지난 걸 산 거야?
내가 유통기한 지난 음식을 너한테 해줄 사람이냐? 듣자 하니까 서운하네. 유통기한 임박 상품 싸게 파는 곳이 있길래 거기서 사서 너한테 요리해 준 거야.
그러면 요리를 사자마자 바로 해주든지 해줬어야지.
네가 회사 일 때문에 바쁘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미루다가 오늘에서야 해준 거잖아. 왜 해줘도 난리냐? 안 그래도 오늘 감독한테 자꾸 엔지 낸다고 까여서 짜증나 죽겠는데 너까지 스트레스를 줄래? 왜 배우 자존심에 자꾸 스크래치를 못 내서 안달인 걸까?
그러면 거짓말이라도 하지 말았어야지. 재료를 하나하나 사서 손질한 거라며? 왜 그런 식으로 거짓말을 하는 건데?
내가 언제 재료를 하나하나 사서 손질한 거라고 말했어? 밀키트를 사서 씻고 이러다 보면 재료를 하나하나 만지게 되고 손질하게 되니까 같은 맥락으로 그렇게 말을 한 거지. 네가 멋대로 오해해놓고 왜 사람을 거짓말쟁이로 만들고 그러냐? 이거 진짜 고마운 줄을 몰라.
고마운 줄 모르는 사람은 오빠 아닐까? 배우 되겠답시고 맨날 촬영장 전전하면서 교통비랑 식비만 나가지. 돈 한 푼도 못 벌어는 오빠 벌써 반년 넘게 참아주고 있는 건 나야. 가게 책임지려고 나 혼자 돈벌이 하고 있는 상황인데 오빠는 왜 고마운 줄을 모를까? 집안일도 안 하고 나한테 요리도 안 해주고 해주는 게 대체 뭔데? 저번에 발이 너무 아파서 발 마사지 해달라고 하니까 발에 땀나고 냄새나서 싫다고 했었지?
아, 왜 또 사소한 거 가지고 트집을 잡고 그래? 내가 너랑 결혼하고 나서 커리어를 포기하고 사랑꾼 되겠다고 했었던 거 기억나? 원래 나 같은 남자 배우들은 결혼하면 인기가 확 떨어진다고. 그런데 그런 거 감수하고서라도 너랑 결혼해 준 거잖아. 남편 얼굴 뜯어먹는 값이라고 생각하면 네가 혼자 회사 다니는 것도 억울할 일 아니지. 솔직히 네 얼굴에 나 같은 사람 만날 수는 있겠냐?
기가 막혀서 정말.
됐고, 나 조만간 헤어랑 복장 좀 시대극에 맞게 맞춰가야 될 것 같거든? 감독 눈에 들어가야 내가 대배우로 성공할 수 있을 만한 발판이 장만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알고 있고 돈 오십만 원만 내놔봐. 오디션이면 이래저래 바쁜 상황인데 자꾸 짜증나게 하지 말고 처맞기 싫으면.
결혼을 하기 전에 남편은 세상 다정하고 저에게 맞춰주며 말도 이쁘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결혼을 하고 나서는 자신이 배우로서 성공하지 못하는 것을 저의 탓으로 여기면서 저에게 너무나도 많은 짐을 지으려는 이기적인 사람이 되었죠.
저는 회사 생활을 하랴, 집안일을 하랴, 남편을 챙기랴, 몸이 둘이라도 모자랄 지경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빠에게는 이런 제 괴로운 상황을 솔직하게 말할 수가 없었죠. 아빠가 맞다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었고 한편으로는 걱정시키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표정이 볼 때마다 어두웠던지라 아빠는 그것을 눈치채고는 추궁을 할 때도 많았습니다.
너 요즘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냐? 영 안색이 안 좋구나. 그놈이 또 너한테 뭐라고 그러니?
무슨 말이야. 남편 나한테 잘해.
뭔 일이 있기는 있나 보구나. 내가 정서방이라고 안 하면 발끈하더니 오늘은 그놈이라고 해도 가만히 있는 걸 보니까 말이다. 뭐라고 안 할 테니까 이 아빠한테 뭐든지 속 시원하게 털어놓아 보거라. 그래서 우리가 가족이잖니. 말 못할 게 또 뭐냐?
아빠한테 내가 미안해서 그러지. 솔직히 아빠가 이 결혼 반대했었잖아. 그런데 나는 아빠 반대 불구하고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면서 결혼했고 아빠 얼굴 보기 민망해서라도 잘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가 마음먹은 것처럼 쉽지가 않네. 결혼하기 전에는 로맨스 드라마 속 스윗한 주인공이 그 인간한테 들어있나 싶을 정도였어. 근데 지금은 드라마 속에 나오는 막장 캐릭터가 그 인간한테 들어있나 싶을 정도가 됐고.
살다 보면 부부가 안 좋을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는 법이다.
아빠, 지금 실실 웃고 있는 거 티나니까 편하게 하고 싶은 말해도 돼. 아빠 말 완전히 다 인정한다고.
그래, 내가 분명히 말했지 않니? 그놈이랑 결혼하게 된다면 행복할 순간 없을 거라고 내가 분명히 말했는데 말 안 듣더니 이게 무슨 꼴이냐? 내가 그놈 문신 둘둘 두르고 있고 젓가락질 이상하게 할 때부터 분명 알아봤다니까?
그래, 아빠 속이라도 후련하면 됐다. 이제는 정말 걱정이다. 결혼을 하고 나서 헤어지고 싶은 마음인데 이렇게까지 쉽게 결혼한 걸 물러도 되나 싶기도 하고 그 사람이랑 앞으로 잘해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 생각하니까 쉽게 판단을 내리지 못하겠어.
그러면 이 아빠가 죽기 전에 딸면 좀 살려주고 죽을까? 어차피 내가 늙기도 하고 건강이 안 좋아서 언제 하늘나라 갈지 모르잖니. 그런데 너 남편 되는 놈이 너한테 잘한다는 얘기 좀 들으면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
아니, 아빠 말대로 나한테 잘해주는 게 아빠 돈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더 비참할 것 같아. 그냥 내 나름대로 잘해보려고 노력할게. 그래도 소용없으면 그때서는 이혼해도 어쩔 수 없는 거고 그 인간은 복덩이 걷어찼다고 후회하게 되겠지. 그게 차라리 나한테 필요한 복수일까 싶어.
딸, 내가 결혼 반대했을 때 솔직히 나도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했던 거지만 후회는 없었다. 사람이 실제로 겪어봐야 알 수 있는 일도 있는 법이거든. 두 번이나 결혼 생활 실패하고 나서 내 나름대로 깨달은 걸 너한테 전해줄 수 있었다만 그게 너한테까지 꼭 들어맞는 좋은 일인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구나. 어쩌면 평생 가능한 사람도 있을지 모르니 노력은 해보자꾸나. 내가 언젠가는 정서방이라고 부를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다. 이건 진심이다.
아빠의 격려 덕분에 저는 어느 정도 정신을 차릴 수가 있었지만 남편이 저를 대하는 태도는 나날이 차가워져만 갔죠. 결혼하기 전에는 제가 돈 많고 잘 사는 것 같아서 하는 행동이 하나하나 귀엽고 예뻐 보인다던 사람이었는데 막상 결혼을 하고 나서는 별 다를 게 없는 집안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니 환상이 모조리 꺼졌다는 얘기를 솔직히 털어놓더라고요. 물론 남편이 착각하고 있는 상황이었지만 저는 그것을 교정할 마음이 전혀 들지 않았답니다. 지금 우리 아빠 몸이 아픈 상황이라서 내가 회사 생활 열심히 해야 되는 건 알고 있지? 그런 나를 위로하기는커녕 이딴 소리로 스트레스를 주니? 오빠, 정말 제정신이야?
나도 회의감이 들어서 그렇지. 내 주변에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줄 아냐? 너랑 왜 결혼했냐고 그러더라. 솔직히 내 얼굴 정도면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었고 내 자존감 챙겨줄 수 있는 사람이랑 행복하게 오손도손 잘 살 수 있었어. 그런데 너 같은 거랑 결혼을 한 바람에 내 인생이 이렇게 꼬이고 배우로서도 성공 못하고 있는 거잖아. 이런 상황에 네가 죄책감을 느끼기는커녕 오히려 뻔뻔하게 나오니까 내가 화가 나, 안 나?
오빠가 배우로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 솔직히 내가 아무 대본 집어들고 즉흥으로 연기해도 오빠보다는 잘 알 것 같아. 얼굴이야 잘생긴 거 인정하지만 솔직히 얼굴만으로 뜰 정도로 잘생긴 건 아니잖아. 오빠보다 잘나고 훨씬 더 매력 있는 사람들 많은 상황에서 연기라고 해봐야 대학 신입 수준도 안 되는 정도로 뭘 대배우야? 사람이 좀 겸손해져 봐. 뻔뻔한 것도 정도껏 하라고.
와, 네가 날 이렇게 걱정해주니까 정말 눈물이 다 난다. 솔직히 말해서 내가 이런 조언 듣는 거 정말 싫어하는 거 알지? 아무리 부부 사이라고 해도 사람이 정말로 오랫동안 진심으로 추구해온 일에 이딴 식으로 말 꺼내는 건 예의가 아니지 않나? 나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 거 알지?
싫어하는 거 알지? 근데 오빠는 내가 싫어하는 거 뭔지는 알아? 내가 싫어하는 게 뭔지, 좋아하는 게 뭔지도 제대로 모르는 사람한테 내가 왜 일방적으로 배려를 해줘야 될까?
이게 말로만 때린다고 하니까 입을 함부로 나불거리네. 야, 너 진짜 한번 죽어볼래? 나 빈정 상했으니까 내가 앞으로 허락할 때까지 오빠라고 이제 부르지도 말고. 알겠냐?
얼마 전에 어머님이 다녀가시면서 오빠 기 한껏 살려주고 가니까 세상이 다 자기 것 같고 다 잘 풀릴 것만 같고 그렇지? 정신 차려. 오빠 지금 현실을 봐야 돼.
배우로서 성공하겠다고 말만 떵떵거리지 이뤄놓은 건 하나도 없고 벌써 몇 년째 엑스트라만 전전하고 있는 상황이잖아. 오디션 보는 내내 떨어지기만 하고 프로필 사진이다 뭐다 찍어내는데 돈만 나가지 벌어온 돈은 하나도 없잖아.
그놈의 돈 더럽게 따져대네. 치사하고 더러워서 정말.
돈 가지고 먼저 치사하게 군 건 오빠야. 나는 오빠 생일이면 맛있는 거 사주려고 노력했고 바디 프로필 찍겠다고 하길래 비싼 사진 작가도 고용하라고 했고 피티도 할 수 있도록 돈도 지원해줬어. 그런데 나는 회사에 샐러드 도시락으로 싸들고 가서 다른 사람들이 밖에서 편하게 밥 먹을 때 궁상 맞게 휴게실에서 혼자 밥 먹어야 될 뻔한 사람이야. 그런 걸 생각해서라도 오빠가 나한테 그러면 안 되지.
됐어. 내가 배우로 성공하면 너 나중에 후회하지나 마라. 내가 너 그때는 인간 취급 안 할 거니까 지금부터라도 잘하는 게 좋을 거다.
제발 그럴 날이 좀 왔으면 좋겠네. 내 생각에는 절대로 안 올 것 같은데 그냥 괜한 고집 부리지 말고 나한테 사과를 하는 게 어떨까? 그리고 앞으로 집안일은 분담해서 하고 오빠 솔직히 집에서 배우로서 연기 공부한다면서 영화나 드라마만 보고 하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 그게 백수지, 배우야?
너나 나중에 무릎 꿇고 사과해. 지금 그 말로 인해서 너는 완전 내 마음에서 아웃이야. 사과하기 전까지 절대 받아줄 마음 없고 앞으로 집안일 백 퍼센트 네가 다 해라. 나는 네가 말한 거 거슬려서라도 절대 집안일 안 할 거고 앞으로 배우 일에만 백 퍼센트 매진할 거니까.
주변 사람들이 남편에 대해서 오냐오냐 하며 칭찬만 자자해서일까요? 남편은 생활비 한 푼도 못 벌어오는 주제 자존심은 하늘을 찌를 듯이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싫은 소리를 좀 했다고 그날로부터 제 말은 제대로 듣지도 않고 대답도 안 하고 집에서 놀기만 하는 사람이 되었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속이 뒤집어지던 저였지만 그 싸움을 지속할 힘은 없었습니다. 갖은 병환으로 인해서 고생하던 아버지가 결국 심장마비로 인해서 갑작스레 세상을 떠난 일 때문이었죠. 오빠! 아니, 여보. 지금 장례식 준비한다고 다들 정신없는 상황이야. 하다못해 이혼한 엄마까지 방문해서 어디 있냐고 묻더라.
내가 분명 바쁘다고 했잖아. 촬영장까지 한 시간 넘게 걸려서 도착했고 헤어랑 의상이랑 다 세팅한 상황이거든. 장인어른이 돌아가시는 게 아니라 부활하셨다고 해도 나는 그 자리 절대 못 가.
아빠가 죽었다고. 아빠가 돌아가셨다니까? 대체 뭘 대단한 걸 하겠다고 장례식에도 못 온다는 건데? 그러면 오늘 이따가는 올 수 있는 거야?
촬영 끝나는 즉시 바로 올 수 있겠냐고.
말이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을까? 당장 사과해. 안 그러면 나 절대 장례식장 안 갈 거니까.
아빠 돌아가신 마당에 이런 사소한 문제로 기싸움을 해야 되겠어?
솔직히 얘기해보자. 너네 아빠지. 내 아빠냐? 나는 장인어른한테 받은 거 하나도 없고 장인어른이랑 끈끈한 것도 하나도 없다니까. 나 문신 있다면서 차별하고 젓가락질 지적질한 것 말고는 좋은 기억 하나도 없는 사람인데 내가 왜 거기 가서 엉엉 울면서 가식을 떨어야 되는데? 연기는 촬영장에서 하면 되지 왜 내가 장례식장에서까지 재능을 기부해야 되냐고.
말 다 했어? 지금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말 다 했고 진심으로 하는 소리고 나 바쁘니까 촬영 끝나고 다시 얘기해.
여보, 오빠! 저는 남편이 급한 일이 있어서 저녁 늦게가 되어서야 온다고 사람들에게 둘러대고 심란한 마음을 애써 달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장례 절차부터 그 과정까지 제대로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마음이 많이 괴로웠죠. 아빠가 말했던 것처럼 결혼을 하지 말았어야 됐던 걸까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사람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콩깍지가 씌어서 결혼까지 순식간에 진행해버렸던 스스로가 원망스러웠죠. 이런 못난 딸 때문에 아빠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더 빨리 돌아가신 거 아닐까 생각하니 스스로도 미웠고 이런 상황을 만들게 된 것이 모두 남편의 탓인 것만 같아서 더더욱 화가 났습니다. 누구라도 좋으니 원망할 사람이 필요한 상황에 남편은 정말이지 적절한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야, 아무래도 나 오늘 못 가게 될 것 같다. 촬영팀이랑 잘 마무리됐고 이제 집에 들어가려는데 회식에 좀 참여하라고 그러네? 감독님이 나 이뻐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것 같으니까 눈도장 좀 찍어두려고. 그러니까 사람들한테는 잘 둘러대봐.
장난해? 지금 오빠 저녁 되면 온다고 말해뒀고 사람들 다 기다리고 있어. 어떤 일이 있어도 와서 자리 지켜야 될 사람이 코빼기도 보이지 않으니까 이상해하고 있다고. 정말 아빠 돌아가신 이날까지도 그렇게 철부지 모습 보일 거야?
프로라는 거는 원래 그 어떤 일이 있어도 쇼를 제대로 끝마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Show must go on. 쇼는 계속 돼야 된다. 그런 말도 못 들어봤냐?
지금 아주 쇼를 하고 있구나. 그리고 촬영 끝났다면서? 그러면은 당장 와도 문제 없는 거잖아.
말을 했잖아. 감독이랑 지금 촬영팀이랑 술자리 가지기로 했다고. 이 기회에 제대로 눈도장 찍어놔야 내가 배우로서 성공할 수가 있을 거고 나중에 지금 있었던 일도 추억으로 풀 수가 있을 거 아니야. 너도 그런 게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 장인어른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거 흔하디 흔한 죽음으로 만드는 것보다 그렇게 포장하는 게 너도 더 마음에 들지 않겠냐고.
아빠 장례식에 안 오더니 이걸 나중에 에피소드로 써먹겠다고?
그럴 날이 올지나 모르겠지만 발상이며 하는 말이며 아주 쓰레기가 따로 없구나. 까놓고 말해봐. 이렇게까지 엇나가려는 거 나한테 아직까지 화났기 때문인 거야? 내가 돈 혼자서 벌고 있고 생계를 다 책임지는데 집안일 안 한다고 잔소리해서 그러는 거냐고.
이게 또 끝난 이야기를 자꾸 끄집어내네? 야, 자꾸 내 자존심 긁지 말랬지. 나 이런 이야기 정말 싫어한다고 했는데 왜 자꾸 성질을 건드리실까? 네가 자꾸 나를 나쁜 사람 취급하면 나는 나쁜 사람이 되어줄 수밖에 없는 거야. 나를 그지같이 보니까 내가 거지같이 구는 거라고.
어, 그래. 더 그지같이 굴어봐. 어디 얼마나 더 추락하나 보자. 장례식장에 오기 싫고 안 오는 이유 솔직하게 말해보라고. 눈도장이니 뭐니 가짜는 핑계 대지 말고.
그래, 솔직하게 말해보라니까 솔직하게 말해줄게. 내가 쥐뿔도 물려받을 유산 하나도 없고 장인한테 받은 것도 하나도 없어. 받은 거라고는 문신 있다고 핀잔 주고 편견 섞인 시선으로 사람 빡치게 만든 거밖에 없는 사람이야. 물려받을 유산도 하나 없는 인간한테 뭘 잘 보이겠다고 내가 거길 가? 너는 또 왜 거기 있고?
너 정말 제대로 인간 쓰레기구나. 그래, 잘 알았어. 아빠가 물려준 유산 내가 혼자서 쓰고 너랑은 이혼해야 되겠다. 아빠는 너라는 인간이 갱생되기를 바랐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너는 노답인 인간이야.
아, 이제 연기까지 하자는 거야? 너 평소 씀씀이며 버는 거면 내가 많이 다 파악하고 있어. 장인어른 가지고 있는 재산이라고 해봤자 뭐 몇백 되기라도 해? 왜 말도 안 되는 허세를 부리실까?
그래, 그렇게 생각하고 행복하게 살아. 그리고 조만간 이혼도장 찍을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고.
네 헛소리 들어줄 시간 없다. 술 마셔야 되니까 이만하자.
그렇게 저는 남편에 대한 마음을 완전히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남편에게 서운하게 할 만한 말이라든가 행동을 하기는 했었겠죠. 근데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아빠의 장례식장에도 오지 않고 도리어 막말을 쏟아낸 게 남편이란 인간이었죠. 저는 남편에 대해서 완전히 정리를 했고 이혼도 진행을 했죠. 그런데 남편은 합의 이혼을 하고 뒤늦게서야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이며 올려받을 유산의 실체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제게 울며 매달렸고 재결합을 요청했지만 어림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내가 자꾸 전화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자꾸 전화질이실까? 우리 법적으로 이제 이혼한 사이야.
부부 인연이라는 게 어떻게 그렇게 두부 베듯이 쉽게 끊어져?
부부싸움은 칼로 물빼기라고 하잖아. 나도 너한테 서운한 마음이 있어서 모질게 표현했던 것뿐이지 장인어른한테 정말이지 나쁜 감정 같은 거 하나도 없다니까?
아빠한테 악감정 없는 사람이 그렇게 막말을 쏟아내고 장례식에도 얼굴 한 번을 안 내비쳐? 나는 너란 인간 완전히 내 마음에서 비워냈고 앞으로 절대 받아줄 일 없어. 오히려 지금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매달리니까 그 점이 더욱 확실해진다. 고맙네.
나 정말로 당신이 도와주면은 성공할 수 있다니까? 발성 훈련 좀 받고 코디 좀 좋은 사람으로 붙여주면은 내가 차근차근 올라갈 수 있는 사람이야. 그리고 나도 솔직히 힘든 시간 견디면서 당신이란 사람을 버텨줬잖아. 그러면 나한테 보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힘든 시간을 뭘 견뎠는데. 네가? 기껏해야 그 얼굴이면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었다면서 불만만 털어놓고 집안일은 하나도 안 하고 탱자탱자 논 거? 그게 힘든 시간이면 내가 차라리 가지고 싶네.
여보, 미연아, 내가 정말로 잘할게. 나 담배도 끊을 거고 술도 끊었어. 이제 새 사람 되기 위해서 정말로 노력할 거고 너만 바라보면서 살 거라니까. 헬스장에서 기른 체력 내가 어디에 써야 되겠어? 너한테 써야지.
더 이상 하면 성희롱으로 고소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나는 너랑 다시 잘해볼 생각 없으니까 우리 이혼한 사실 받아들여. 우린 이제 끝이라고.
미연아, 내가 정말로 잘한다니까. 난 너밖에 없다고.
차단할게. 수고해. 인간 말종아.
여보!
저는 이혼을 하고 나서 최근까지도 남편에 대해서는 소식을 들은 바 없는 상황인데요. 술과 담배에 빠져서 인생을 방탕하고 나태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정도만 지인을 통해서 접할 수가 있었답니다. 처음에는 이혼이라는 결정이 많이 힘들었었지만 힘든 일을 견딜 줄도 모르고 나약하기만 하고 남 탓만 했던 남편과 헤어지고 나니 하루하루가 건강하게 회복되고 있는 것만 같은 기분이에요. 앞으로 누군가를 또 만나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호되게 당한 일이 있으니 사람을 잘 가려 만나고 사귈 생각이에요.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